그러면 혹시 팝도, 팝송도 좀 들으세요?
어, 팝송 김태균 씨가 잘 부르죠.
어, 팝송, 이게 그 공, 저희 공연 중에 가장 격조 있는 시간이라고 부르는 시간이 이제 제가 팝을 부르는 시간입니다.
진짜? 노래 진짜 잘하거든요.
아, 그런 코너가 또 격조 있는 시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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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엄청 격조 있죠.
어, 여러분들 팝송 좋아하세요?
오.
어떤 노래 좋아하세요? 그냥 팝송을 좋아하시는군요.
야.
정말 유명한 노래잖아요. 그죠?
제일 유명하죠.
어,
그럼요.
정말 격조 있죠?
예.
여러분들도 다 좋아하실 줄 알았어요. 제가 지금 그 노래를 불러드리라 그래요.
네네네네네. 아, 팝송을.
예.
오.
정말 너무 잘하거든요.
어, 진짜.
살짝 일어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전 정말 기대가 됩니다. 예.
If you search for tenderness, it isn't hard to find. You can have the love you need to live. And if you look for truthfulness, you might just as well be blind. It always seems to be so hard to give. Honesty 입 맞추고 나면 우린 하나인데.
앵콜, 앵콜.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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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이런 팝송이 120곡이 있어요.
어,
이런 분위기가 나, 앵콜이 나올 줄 생각도 못했는데 한 곡 더 불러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아, 예.
예.
어, 너무 격조 있어요.
예, 격조 있는 시간 두 번째 시간 갖도록 시즌 2.
어, 두 번째 시간. 예, 예.
예. 자, 금방. 예.
비틀즈의 노래입니다.
어.
아시죠, 여러분들?
Let it be.
Let it be. 한국인이 좋아하는 팝송 78위에 있습니다.
손도 좀 들고 이렇게 격조 있게.
When I find myself in times of trouble, Mother Mary comes to me, speaking all the wisdom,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사랑을 할 거야, 사랑을 할 거야.
Nothing better, nothing better than you.